주방부터 같이 구경을 해볼게요. 여기가 냉장고 자리입니다. 바로 옆으로도 이렇게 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이곳에도 김치 냉장고를 넣을 수 있게 선반이 짜여져 있고요. 이 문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열어놓고 떼어놓고 사용을 하셔도 된답니다.
음. 음.
음, 주방입니다. 작지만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어요. 화이트 톤의 아주 깔끔한 주방이고요. 주방 옆 발코니는 실외기실입니다. 세탁기를 놓을 수 있도록 선반이 짜여져 있고요. 실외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십오 평형의 거실인데요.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오 구 타입 거실입니다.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안방에는 발코니가 있고요. 발코니에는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대피 공간이 있고요. 안방의 욕실입니다. 북쪽에 있는 침실인데요.
음, 여기 붙박이장이 있네요.
이곳에는 어, 주인분이 붙박이장을 설치해 놓은 것이라 기본적인 집에는 이 붙박이장은 없는 구조예요.
아, 네.
이 집은 주인분이 특별히 어, 붙박이장을 설치해 놓으셨네요.
아, 네.
여기는 현관 앞에 있는 작은 방인데요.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불장이 되어 있고요. 서랍장도 있고 양쪽으로 아래 위에 옷을 수납할 수 있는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족 공용 욕실입니다. 여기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표님 여기 스물다섯 평형인데 되게 잘 빠진 느낌이 드네요. 그죠?
그쵸?
네.
방이 세 개에 욕실이 두 개로 해서 구조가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아, 아, 네, 여기 아까 초등학교도 있고 중학교도 있고 고등학교도 다 있다고.
인기가 많은 단지이기도 해요. 그렇죠? 단지 앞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현관의 신발장인데요. 이십오 평형의 뭐 신발은 음, 충분히 네, 수납할 수 있겠죠?
음, 네, 알차게. 네, 짐이.